이따가 우린 저쪽에서 와야 돼, 이제. 예. 을전 마을에서. 자, 찍습니다. 하나, 둘, 오케이.
이렇게 해서 자기가 이렇게 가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려오는 거지.
비로봉까지. 비로봉까지 갔다가 비로봉에서 다시 또 역방향 나와서 국망봉, 상월봉, 그 다음에 늦은맥이재, 그 다음에 을전, 이렇게 내려올 거예요.
네.
한 16km 돼요. 우리가 가야 될 길. 지금 여기 세밭 계곡에서 올라오는 거거든요.
응.
여기 아까 얘기했던 천동 이쪽에서도 올라올 수 있어요. 다리 안 벗고.
응.
보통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려갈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서 우리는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여기 능선, 소백산, 비로봉.
응.
그 다음에 나와서 다시 역방향 와서 국망봉. 이 국망봉에서부터가 철쭉이 쭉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다음에 여기는 능선이에요.
철쭉. 응. 응.
여기까지만 올라가면 능선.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내려와야 돼요. 여기가 이제 늦은맥이자인데 여기가 조금
여기가 조금 힘들대.
힘들고, 8시부터 영업한다는 거지. 비로봉 3.9km.
그래도 자기야 나는 안 힘드네.
네.
얼마나. 걱정 마. 또 남을게요. 왔다 내려갔다.
나무가 이게 뭔 나물이야? 나무 아니야?
자, 곰탕 한 그릇씩 드시고 가세요.
응.
위에 봐, 위에 봐.
너무 이쁘지?
위에 보니까 너무 예쁜데?
아, 여기 사진 잘 나온다. 사진 하나 찍어드릴게.
하려고 지금 딱 봤는데
이게 철쭉이에요, 철쭉. 예. 예.
철쭉전에 이렇게 큰 게 있어. 봐봐봐.
이게 연화봉 쪽에 가면 더 두꺼워요. 흔들바위? <laughs> 요 앞에 바위 봐봐. 뭐처럼 생겼나? 개구리 같지 않아?
응. 그러네. 이렇게 하고 점프하려고?
이거 개구리 같지 않아요? 개구리 바위야. 진짜 개구리 같죠? <laughs> 예, 다리 이렇게 해가지고 개구리 활짝 뛰려고 하는 거야. 아씨. 예, 신발장이야. 이야. 여기서 떼약볕은 그 능선. 아, 저, 그렇죠. 비로봉까지. 거기는 그늘이 하나도 없어요. 근데, 우와, 너무 멋지죠?
이게 많이 펴지네, 이것이.
야, 여기 너무, 오히려 너무 멋있다. 운치가 있다.
이 죽령 탐방지원센터 있잖아요.
응. 어. 어. 그러니까 언니 다시 10km. <laughs> 그럼 거기 내려가고. 그러면 한라산 그 출입해서 그 국망봉까지 몇 킬로예요?
예. 19km. 왕복. 왕복 9시간 정도 걸리는데 우리는 한 8시간 좀 넘게 된 것 같아요. 성판악으로 왔죠. 그랬을 거예요, 아마.
있는데 그냥 어, 맞네.
친척이 없잖아요. 자, 하나, 둘, 됐습니다.
팔 가까이 있지.
하나, 둘,
그래,
자, 보세요.
아, 이쁘다.
자, 하나, 둘, 셋. 해가 들어올 텐데 해가 딱. 아, 보통 늦은맥이재인가? 늦은맥이재. 와, 여기 꼭 예전에 네팔 온 기분이다. 네팔. 야,
안 하네.
잠깐 수더 사진 하나 찍어주고 거기가 딱 내려가는 게, 와, 진짜 멋있다. 손 한번 쭉 들어주시고 다 안 나온다. 하나, 둘.
아, 얘도 이쁜데.
꽃이 폈네. 근데 아직은 활짝 피지 않았네요.
이거 뭐야? 이게
협곡이야.
여기는 아까 온 길하고 다르게 좋구나.
그래서 시간이 좀 걸리죠. 우와, 계단이네.
또 들러와야 돼서
하늘 그냥 반 딱 잘라놨어. 아, 국망봉으로 2.2km 남았네. 네. 이게 철쭉 군락인데, 이봐, 이게. 아, 이거 지금
좀 여기를 더 일찍 왔어야 되는데 안
이게 다 펴야 되는데, 그죠?
거의 다 펴있는데?
예. 우리는 한번 봤어요. 연화봉 쪽으로. 진짜. 거긴 이거보다 더 두꺼워.
아, 내가 정말 너무 시골 엄마보다 더 잘 먹어요.
시장기는 있으면 안 돼요.
너무 예쁘다고.
어. 응?
목련 아니야.
이건 아니지, 지금. 어머, 너무 이쁜데? 어머, 저 무슨 꽃이지?
거기 몽우리는 목련 비슷하게.
응.
아니, 엄청 내려온 것 같은데, 앞산 보니까.
저거는 뭐야? 꽃들도 참 많다.
여기 하늘이 파랄 때 진짜 멋있겠어.
세 다리 네 다리.
우리가 많이 내려왔는데 100m 밖에 안 내려왔네. 여기 1306m. 12시 51분.
이거 아까 11시 몇 분이었지?
근데 아직 꽃 있네?
이거 철쭉인가 봐.
네? 산딸기다.
예. 안 오지. 와.
무서워. 야, 여기 와야 돼. 일시. 아무리 힘들어도 여기 와야 돼.
다 여기 사진 찍으려고 사람들 서 있던다.
그래?
우리가 이렇게 온 거잖아.
근데 구름이 어쩜 이렇게 많더만.
응. 아까 우리 저기서 볼 때 이렇게 보였잖아.
여기 이제 안 올 거잖아.
하나, 둘.
멋있는데. 인생샷이야, 인생샷.
예, 됐어요. 하나, 둘. 오케이.
가자.
기가 막히다.
자, 어때?
이거 하나, 오, 진짜 끝내줘. 가자.
여기는
폈다, 그래도. 저기 있네, 끝에. 조금씩. 여기 폈잖아요, 철쭉꽃. <laughs> 이게 국망봉. 여기 마이태자의 슬픈 사연이 있다는 거 아니에요?
완전히 그냥 물들겠구만.
야, 저 구름 진짜 멋있다.
저 위에 좋아해서 좋아할 줄 알았는데.
다시 와야죠.
어우, 시원해.
좋아해.
저런 구름이 어딨어. 저거는요, 다음에 와도 저런 구름 안 만들어져요.
만들었어?
하나, 둘. 야, 세상에 이런 구름은 없어.
진짜 이거는 씨가 날아가는 건 아닌 것 같아.
야, 피다가 죽었어.
아저씨를 어디 갔대?
지금 아까 거기 1430?
50인가? 58. 자,
아유, 죽겠다.
저거는 밑에서 보던 것 같아.
대단하다. 이렇게 군락이 많은데 꽃을 못 봐요.
그러니까 아, 이렇게 또 다시 또 감회가 새롭다. 딱 맞은 나무가 있다. 고치령.
딱하지? 아프겠다.
여기 아까 했다면 상월봉 들렸다 내려오는 길. 이정표 나왔어. 이정표. 이제 거의 1km 가서 내려가는데 이제 5km인가 그래.
누가
여기서 지팡이가 필요하네. 이제 조심하세요. 미끄러우니까. 여기가 경사도 23%.
아,
이게 젖어갖고 땅이 저기 더 미끄럽죠.
아니, 돌도 밟지 마. 돌도 밟지 마.
이거는 이제 고비라고 그래야 돼. 고비.
고기가 훨씬 더 맛있어. 버려야지. 결정 나와.
자, 어의곡 주차장까지 500m.